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여호수아서 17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셀렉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에게 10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므낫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믹므닷까지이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부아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답부아 땅은 므낫세에게 속하였으되 므낫세 경계에 있는 답부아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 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므낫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 속하였으며 므낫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므낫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잇사갈에 이르렀으며 잇사갈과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벳스안과 그 마을들과 이블르암과 그 마을들과 도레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어제 우리가 보았던 여호수아서 16장은 요셉의 둘째 아들 에브라임이 땅을 분배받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17장은 요셉의 첫째 아들인 므낫세가 땅을 분배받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므낫세가 땅을 분배받는 이 과정에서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다른 지파들은 12지파 가운데 다른 지파들은 모두가 하나의 땅을 분배받았는데 므낫세는 요단강 동편에도 받고 요단강 서편에도 분깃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모세가 요단강 동편 땅을 루벤과 갓지파에게 나누어 줄 때 그 땅이 크다 보니까 거기에 므낫세 반지파가 가서 살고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강 서쪽에서 살아라 라고 해서 므낫세는 요단강 동편에도 요단강 서편에도 땅을 받아서 살았습니다. 그런 의미로 볼 때 이 므낫세는 다른 지파보다 이 땅의 크기가 영역이 더 컸던 거죠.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 그들은 아버지 요셉으로 인해서 많은 복을 받게 됩니다. 그것이 부모인 우리에게는 참으로 부러운 모습이죠. 또 그와 같은 요셉과 같은 믿음의 길을 가기를 또 원하고 있고요.
므낫세가 땅을 분배받는 이 과정에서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3절을 중심으로 봐야 되는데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여기에 므낫세의 자손 가운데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아들을 낳지 못하고 딸만 다섯을 낳았거든요. 이 슬로브핫 딸들이 이 므낫세 지파가 분배받은 그 안에서 지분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왜 중요하냐 하면 이스라엘 자손들 속에서 유산을 받을 때 딸이 유산을 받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이 슬로브핫 딸들이 처음 이 땅을 상속을 받게 되는 거죠. 자신들의 권리를 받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슬로브핫 딸들에게는 땅을 분배해 줬을까? 므낫세 지파의 땅 가운데 분배받은 그 땅 가운데 왜 슬로브핫 딸들에게 이처럼 그 몫으로 땅을 떼어 주었을까 하는 거예요. 이것은 민수기 26장 27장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알아야 아, 그 말씀이 이루어진 거구나 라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앞에서 우리가 말씀을 잠깐 나눈 것처럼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은 아들이 없고 딸들만 다섯을 낳았는데 모세가 모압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땅을 이렇게 이렇게 12지파가 분배를 받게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이 슬로브핫의 다섯 딸이 모세 앞에 온 거예요. 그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 아버지가 아들을 낳지 못하고 딸들 저희들 다섯만 낳았습니다. 아버지가 이 광야에서 생활하다가 나쁜 짓을 하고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아 죽은 것이 아니라 광야 생활을 하다가 이제 나이가 되어 세상을 뜨셨는데, 그렇다면 우리 딸들은 남동생이나 오빠가 없어서 땅을, 지분을 받지를 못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살란 얘기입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버지의 몫을 우리에게 떼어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해요. 지금까지 이런 일이 없었어요. 근데 슬로브핫 딸들이 용기를 내서 그 이야기를 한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슬로브핫 딸들이 요구하는 것이 정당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의 몫을 떼어 주거라 라고 말씀해요. 그리고 이 슬로브핫 다섯 딸들로 인해서 아들 없이 죽은 딸만 낳은 그 가정들이 그 아버지의 몫의 지분을 받을 수 있게 길이 열린 거죠. 그런 면에서 이 슬로브핫 다섯 딸들은 굉장히 지혜롭고 그리고 무언가 새로운 도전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한 그 약속을 지킨다라는 거예요. 모세 때 약속한 약속이지만 여호수아와 12지파 지도자들은 슬로브핫 딸들의 그 요청을 받아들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약속을 했다. 그러니 그 약속을 지킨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키고 이 슬로브핫 딸들로 인해서 사회 속에 커다란 변화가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남녀, 노소, 인종의 피부 색깔, 신분의 차이, 거기에 차별을 두지를 않습니다. 마태가 마태복음 1장에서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에서부터 시작하잖아요. 근데 그 족보 속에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그 때까지 쭉 기록하고 있는데 거기에 5명의 여인들의 이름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여인들 가운데는 여리고의 기생이었던 라합도 있고요.
모압 땅의 여인 롯도 있고요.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 다음으로 중요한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 그런데 이 아브라함과 족보 속에 라합, 롯 이런 여인들의 이름이 들어와 있어요. 그것은 마태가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면서 예수님께서 구원하시는 구원의 폭은 아브라함과 다윗과 같은 왕과 같은 사람들만이 아니라 신실한 믿음 안에서 성공한 사람들만이 아니라 그의 출신이 이방인이고 기생이었던 사람들까지도 예수님께서 구원하신다. 구원의 폭을 말씀하셔요. 모든 사람들이에요. 남녀, 인종, 나이, 지역, 신분 모든 것을 뛰어넘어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을 구원한다. 이것이 이 슬로브핫 딸들에게 분깃을 나눠주는 이 모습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선언하고 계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이와 같은 차별이 없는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구원을 받은 저희들이 그러한 사랑을 가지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며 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가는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는데 저희들 이 땅에 살면서 어떤 조건으로도 차별하지 않고 존중히 여기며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그리하게 하시고 교회가 그리하게 하시고 믿음의 가정과 교회를 통해 이 땅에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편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